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광명병원 순환기내과 이상엽입니다. 앞서 편에서 그 가슴 통증의 뭐 위치나 또 통증의 양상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원인 질환이 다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연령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그 원인들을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환자의 증상과 관련된 뭐 심전도 검사, 흉부 방사선 검사, 심장 초음파 검사, 심장 씨티 검사 등 각종 검사 결과를 이제 토대로 얻은 이렇게 정보들을 이렇게 종합하고 그 비교하고 검토해서 이제 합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한 질환을 감별해내는 작업을 감별 진단이라고 의학용어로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어, 흉통의 감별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인데요. 그 서른세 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젊은 여성분이네요. 연령대가 이제 그 낮은 만큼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은 이렇게 낮다고 일단 추정이 되는데요. 일단 가슴이 아팠는데 삼 일 전부터 환자는 가슴이 아프다고 느꼈고요. 위치는 왼쪽 가슴 쪽을 불편하다고 느꼈고, 가슴 벽에 문제가 원인이 될 수도 있고 폐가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가슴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통증의 양상과 관련해서는 뻐근하고 그다음 몸을 이렇게 돌리면 더 아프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그 뭐 젊고 그 건강했던 분이어서 뭐 특별한 과거에 질병을 앓았던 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심혈관 질환이 있었던 환자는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심전도도 찍어보고 흉부 방사선 검사도 시행해보고 심초음파 검사도 해보고 여러 가지 혈액 검사도 해봤는데 모두 다 정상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환자에게 다시 좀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심한 운동을 하신 적은 없는지, 가슴을 어디 부딪히거나 다친 적은 없는지를 좀 물어봤더니 최근에 골프를 새로 시작했고 그 열심히 운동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환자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고 안 쓰던 근육이랑 그러니까 늑골과 또 늑골에 연결된 연골, 근육, 인대 이런 부분들에 그 염증이 생겨서 아팠던 환자로 진단이 되었고요. 당연히 이런 통증들은 대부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고 그러니까 건강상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죠. 어, 두 번째 환자는 어, 이십오 세 남성이었는데요. 이분도 굉장히 젊은 분이고 심혈관 질환의 이제 위험인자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분이어서 심혈관 질환에 의한 흉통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었고요. 한 달 전부터 흉통을 느꼈는데 일단 가슴 한가운데가 아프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가슴 가운데가 아프니까 뭐 심장 때문일 수도 있고 이제 뭐 그런 심혈관 질환, 심장이나 혈관의 문제, 그다음에 폐나 그 가슴 세로칸의 그런 문제, 그다음에 소화기 질환, 심인성 증상, 이게 모든 것들을 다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환자가 되겠고요. 근데 이분께 자세히 물어보니까 동반하는 증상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신물이 올라오고 누워있을 때 더 악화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러니까 환자가 활동을 하는 거랑은 흉통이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흔하게 아는 그 심혈관 질환들은 보통 활동을 하면, 그러니까 빨리 걷거나 언덕길을 오르거나 뭐 등산을 하고 숨찬 활동을 하면 그러니까 가슴이 더 아프거나 이제 숨이 찬 이런 증상이 악화되는데, 이 환자는 그런 거랑 전혀 무관해서 아, 역시 심혈관 질환의 가능성은 낮겠다 이렇게 봤고요. 예상이 되시는 것처럼 소화기적인 문제, 식도나 위장, 그 밥 먹는 길의 문제로 통증이 있었던 걸로 보였고, 그 위내시경을 시행해서 이제 역류성 식도염을 진단했던 그런 환자가 되겠습니다. 이제 환자의 증상이나 각종 검사 결과를 토대로 이제 환자의 질환을 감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앞에 이 두 환자들처럼 가슴이 아팠지만 근골격계의 문제라든지 이제 위장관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진짜 마음이 아픈 이제 이런 문제들로 가슴이 아픈 경우는 어 실제로 건강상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 이제 우리가 흔하게 뭐 심근경색증 이렇게 알고 있는 그 관상동맥 질환과 또 급성 대동맥 증후군이라고 이제 대동맥이 막 찢어지는 이런 무서운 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폐동맥 색전 혈전증이라고 그 다리에 있는 혈전들이 그 폐동맥이 막히는 이런 무서운 심장 혈관 질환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질환들이 발생했을 때는 같은 흉통이지만 이제 전혀 다른 결과들을 낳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고 대처를 잘해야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정도면 나도 병을 진단할 수 있겠네 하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요. 이제 의학 상식으로 이렇게 알아두시는 거는 필요하겠지만 감별 진단과 그 정확한 진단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전문적인 검사들이 병행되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꼭 전문가를 찾고 그다음에 맞는 병원을 찾아서 상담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이나 급성 대동맥 증후군, 폐동맥 혈전 색전증 같은 병들은 빠른 조치가 필요하고 흔히 말하는 골든타임이 있는 병입니다. 그래서 놓쳐서는 그 안 되는 병들이고요. 이제 이런 병들을 중심으로 나머지 감별 진단들을 조금 더 알아보고자 합니다. 육십일 세 남자였고요. 이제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년을 넘어선 그런 남자분이었고, 이분은 그러니까 담배를 피우고 있었고 고혈압 약도 먹고 있는 분이었고요. 그러니까 심장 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를 일단 세 개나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어, 가슴 가운데 이제 그 평생 처음 느껴보는 엄청난 압박감을 느꼈고요. 한 시간 전부터 가슴이 터질 듯 아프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분이 가슴이 아플 때는 당연히 이제 심장혈관 질환이 생겼을 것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가슴이 아프다고 하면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시행하는 검사가 심전도가 되었는데요. 심전도에서 심근경색증이 바로 진단이 된 경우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심전도에서 이제 에스티 분절이라고 하는 부분이 볼록하게 상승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모양으로 저희가 급성 심근경색증을 의심하게 됩니다. 응급팀이 소집이 되고요. 응급 관상동맥 조영술이 시행이 되고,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은 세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는 우측 관상동맥이 그 혈전으로 막혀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술을 통해서 이제 풍선 성형술, 스텐트 삽입술이라고 이제 의학적인 용어로는 부르는데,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혈관을 다시 열어주어서 이제 다시 피가 통하게 되고 죽어가던 심장 근육을 다시 이제 회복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환자분께서 흉통에서 참 잘 대처하실 부분이 이제 이 가슴이 아픈 것이 뭐 심장의 문제, 심장 혈관의 문제, 또 생명에 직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일일구에 연락을 했고요. 또 일일구가 제 시간에 출동해 주셨고, 전문 의료진이 이제 도착을 해서 환자의 상태를 보고 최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한 번으로 이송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흉통의 종류와 진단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떤 질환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대처법도 이렇게 중요하겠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여러 흉통의 질환 중에 대처가 굉장히 중요한 허혈성 심장질환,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으로 가슴이 아픈 경우에 흉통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